안녕하세요. 여기는 설악산입니다. 와, 미쳤다 미쳤어. 그림이 따로 없네. 구독할게요 이러시는 거예요. 아, 설악은 진짜 장난 아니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잃으면 안 돼. 저거 올라가는 거 만만치 않겠는데, 대청. 자, 대청 가는 길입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었어. 야, 오색 계단 미쳤다. 아씨, 욕나와. 이런 산행은 내 스타일이 아닐세. 아, 서북능선 이거 쉽지 않았어. 그 다음에 중청, 대청까지. 자, 여기는 오색입니다. 이제 오색에 왔고요. 이제 여기서 택시를 타고 한계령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두대간 오색령 한계령 휴게소에서 서북능선을 타고 대청봉으로 올라가는 코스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갈 때는 오색으로 내려갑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계령 휴게소. 자, 와우. 자, 한계령 바로 올라갑니다. 한계령 휴게소에서 출발해서 중청 대피소 대청봉 갔다가 오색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진짜 올라가는 거구나. 유후. 야, 시작부터 땀 좀 나겠는데? 자, 휴게소에서 바로 올라오면 가파른 계단을 지나 바로 이렇게 등로가 나옵니다. 아, 그리고 시작부터 조망이 빵 터지는 거지. 이야, 와, 아, 멋지다. 그림이다, 그림. 와, 이 바로 그냥 올라오자마자 이 view가 짱짱하네. 아, 오기 잘했다. 아, 좋다. 아, 한계령 휴게소가 보이고 나서요, 흥분했습니다. 그래서 막, 자, 올라가자. 그리고 한 10분을 연락에 치고 올라오고, 그리고 나서 이제 잠시 숨을 돌리면서 앱도 켜고, 그 다음에 이 스틱도 빼고, 네, 정비를 잠깐 하고 올라갑니다. 이게 너무 기대와 설렘이 막 있으니까 정신없이 올라오는데요. 첫 번째 이정목이 나옵니다. <laughs> 이제 500m 왔고, 와, 대청봉까지는 7.8km. 정상 구경 좀 하고 그리고 내려오면 이제 어두워질 것 같거든요. 아, 오색으로 내려오니까 오색 내려오는 하산길은 뭐 특별히 볼 거 없으니까 한 30분을 이런 돌계단을 오르고 있습니다. 땀은 비 오듯 내리고 있고, 근데 기분은 너무 좋고, 또 산에 와 있으니까 기분도 좋고, 날씨도 좋으니까 기분도 좋고, 다만 재난 문자가 왔어요. 폭염이니까 조심하라고. 아, 네. 날씨가 35도, 36도 이러니까 폭염이긴 한 것 같습니다. 한계령에서 올라가는 곳이 조망이 곳곳에 이렇게 조금만 올라가면 조망이 있고 그러니까 피로감도 덜하고, 그냥 조금씩 이렇게 가다 보면은 샛길이 있어요. 그럼 그런 길들이 조망을 할 수 있는 조망터긴 합니다. 이 경사도가 잘 느껴질지 모르겠으나 이게 수평이야. 이게 65도에서 70도 되는 것 같아요. 해발 1299. <laughs> 뭐 1275도 올라갔었는데 뭐 공경에서 한계령 중청 대피소 가보겠습니다. 한 1km를 이렇게 막 급경사를 치고 올라오니까 땅에 그냥 허리도 못 펴고 땅에 코를 박고 올라왔네. 이 그늘들이 해를 가려주고 있어서 그나마 등산하는데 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자, 고고! 아직 6.5km나 남았다. 이 조망이 빵 터지는 것 같죠? 저 앞에 조망터가 있습니다. 자, 갑니다. 절벽 구경. <laughs> 그리고 이 멋진 조망. 한 시간 만에 이 조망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멋지다. 와, 미쳤다, 미쳤어. 너무 좋아, 진짜 미치겠어. 와, 와, 진짜 멋지다. 이 바위들 봐. <laughs> 와, 멋지다. 그림이 따로 없네.
아, 오늘은 설악을 가자. 그리고 차를 설악으로 돌렸습니다. 오늘도 이 서북능선 올라오기 잘했습니다. 아, 한계령으로 올라오기 잘했어. <laughs> 오늘도 칭찬해. 아, 능선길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멋진 나무가 또 쉼터 역할을 하네. 자, 시원하게 갑니다. 오늘 날씨 엄청 더운데 이 그늘로 가니까 또 바람이 시원하게 부네요. 와우. 저 바위에 올라갈 순 없겠지? <laughs> 그냥 감상하는 걸로. 조금만 올라가면 한계령 삼거리 나옵니다. 어찌됐든 중간중간에 이런 조망이 있어서 기분도 좋고 재미도 있고, 산에 와서 또 이렇게 하루를 보낸다는 게 너무 즐겁기도 하고, 근데 하나도 안 힘들고 너무 재밌어요. 와, 날씨도 오늘 분명 더운 날씨인데, 자, 이렇게 오르고 내리고 이런 길들이 삼거리까지는 계속됩니다. 짧은 오르막, 짧은 내리막 이렇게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오니까 또 돌계단이 있고, 또 계단 올라오니까 돌계단이 있고, 아, 왜 가도 가도 길이 주는 것 같지가 않지? <laughs> 아, 이제 500 왔네. 아직도 6km나 남았어. 된장. 아, 네, 여기 삼거리인 것 같습니다. 아, 멋지다. 아, 와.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삼거리에서 지나가는데, 한 분이 유튜브 하시나 봐요 그러시면서 유튜브 자주 보는데 이름이 어떻게 돼요 그러셔서 알려드리고 구독할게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너무 쑥스럽습니다. <laughs> 네. 하, 오, 멋지다. 이 바위 위에 올라가는 건 위험한 것 같고. <laughs> 아, 아, 설악은 진짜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어. 오늘도 설악에 오기 잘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와, 날씨도 멋지고 진짜 재밌습니다. 확실히 한계령 쪽에서 오다 보니까 산을 오르는 재미가 있어요. 이런 조망도 너무 좋고 중간중간에 여유도 생기고, 이런 게 산행을 하는 맛이 아닐까 싶습니다. 산행의 맛? 역시 설악이다. 멋지다. 멋지다, 멋져. 아직 갈 길은 멀었지만, 아, 멋지다. 저 위에 보이는 게 대청이겠죠? 갑니다. 오늘 대청 만나러 갑니다. 고고! 또 조망이 나오는 곳에 도달했습니다. 멋지다, 멋지다. 이거 밟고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말 그대로 추락 위험이 있어서 이 표지판 보고 그냥 돌아서겠습니다. 패스. 아휴, 힘들다. 아, 여기 시원하다. 여기 앉아서 뭐 좀 먹고 가야겠다. 지금까지 등로가 좋았는데 근데 갑자기 좁고 험해지는 느낌이 들지? 아까까지 길이 되게 좋았는데. 하, 이렇게 가는 게 맞겠지? 어디까지였나? 4.8 남았네. 지금까지 3.5 왔고, 안전상 쳐둔 건가 아니면 실제 추락이요? 뭐가 추락한다는 걸까? 돌멩이? 사람? 일단 조심해서 가는 걸로. 바위들이 만만치 않네.
아, 멋지다. 아, 힘들게 올라왔더니 이런 또 말도 안 되는 view가 보이네. 아, 이 서북능선 힘든데요? 쉽지 않습니다. 아, 이 절경 미쳤다. 와, 이 돌무더기, 이 돌산 미쳤다. 장난 아니네. 이 체력적인 게 더위와의 싸움인데요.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았는데 날씨가 덥다 보니까 영 속도가 안 나네. 힘도 더 드는 것 같고. 와, 추락이요. 이 돌무더기 보소. 와, 아까 반대편에서 본 게 이거구나. 와, 죽이네. 멋있습니다. 한계령에서 4.1, 대청봉 4.2 나왔으니까 한 반 왔네요, 반. 아, 이제 반 왔는데, 아, 이 더위에 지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능선도 쉽지 않은데, 아, 이 더위가 장난이 아니네요. 아, 물을 잘 안 마시는 편인데도 벌써, 4개 갖고 왔는데 2개를 지금 다 소진한 상황이라서 더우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어. 목소리도 잠겼어. 후. 제가 산에 오면 항상 이 김밥을 챙기거든요. 김밥을 편의점 가서 사는데 날씨가 워낙 더우니까 아, 이걸 먹어야 되나 싶었거든요. 근데 올 때 이제 이 다이소에서 온 이 보냉 가방, 이거 2,000원짜리 하나 사가지고 가방에 놓고 얼음 놓고 왔는데 너무 좋아요. 이거 땡땡이 <laughs> 김밥이 땡땡이. 물도 얼음물도 같이 넣고 왔는데 아직도 하나도 안 녹았어요. 물을 마셔야 되는데 얼음이 땡땡해가지고. <laughs> 와, 이거 성능 되게 좋다. 가성비 짱인데? 1.9km 남았네요. 아, 그래도 막 신나게 올라오다 보니까 거리가 좀 좁혀지는 것 같긴 합니다.
저기 귀뜨기 청봉이구나. 끝청을 지나서 이제는 대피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아직까지는 더위 빼고는 가볼만 합니다. 네, 천천히 가면 뭐. 와, 멋지다. 아, 멋지다. 아, 절경이다 진짜. 이런 그 view를 어디서 볼고. 끝청에서 보면 공룡능선도 보이고 저 뒤에 귀때기 청봉도 보입니다. 그냥 멋지다. 하, 공룡에서 봤던 중청 그리고 대청의 모습입니다. 이제는 그늘 끝, 땡볕 시작. <laughs> 땡볕 시작입니다. 올라니까 덥네요. 이게 한 1600 정도 될래나? 자, 이제 중청으로 가보겠습니다. 서북능선 들어서고 너덜길 올라가면서 그때부터 힘에 부치기 시작하더니 점점 이제 날씨가 더워지니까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끝청 지나서 이제 조망이 터지고 중청, 대청 보이니까 힘이 납니다. 다 온 것 같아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잃으면 안 돼. 대청이 보입니다. 방금 중청봉을 지나왔는데 바로 지금 중청 대피소 쪽으로 내려가고 있고, 잠깐 대피소 있다가 오늘의 하이라이트 대청으로 갑니다. 자, 저기 밑에 대피소가 보이는군요. 와, 근데 <laughs> 저거 올라가는 거 만만치 않겠는데, 대청. 대피소에서 바라보는 대청이 멋집니다. 잠시 쉬었다가 올라가 봐야죠. 이 대피소까지 오니까 다 온 것 같아요. 아, 다 왔네. 자, 대청입니다. 대청.
와, 이렇게 설악산 대청에 오다니. 와, 멋지다. 와, 저기서 봤을 때도 진짜 멋졌는데. 와, 멋지다. 자, 대청 가는 길입니다. 구름이 해를 좀 가려져서 살짝 시원한 바람이 부네요. 아, 좋다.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위에는 지금 여성 세 분이 저랑 같은 코스로 올라와서 오색으로 내려간다고 하시네요. 아, 근데 산 잘 타세요. 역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었어. 대청 다 왔습니다. 아, 이 마지막 하나가 정말 쉽지 않은 오르막이네요. 대청에 왔습니다. 대청입니다. 대청. 아, 시원하다. 아, 대청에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약간 그늘진 곳으로 내려왔습니다. 산에 이렇게 있으면 하루를 너무 잘 보냈다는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그게 또 오늘 같은 날이거든요. 자, 이제 내려갑니다. <laughs> 하산합니다. 하산. 자, 오색으로 내려가고요. 시원한 바람과 함께 그림이구나. 이 하산길에는 해가 저렇게 해가 가려졌습니다. 구름에, 먹구름에. 지금 이게 경사가 좀 있어서 무릎에 좀 스트레스가 좀 있긴 한데 살 내려가면 좋습니다.
아, 이 나무 크다. 오색 쪽으로 올라오면 볼 것도 없고 힘만 든다고 <laughs> 어떤 분이 얘기하셨는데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무릎 보호대 하고 그리고 천천히 한 발 한 발 밟아가면서 보폭 짧게 하고 가고 있습니다. 이 계단의 <laughs> 가파름이 장난이 아닌데, 이런 계단들을 치고 올라와야 돼? 지금 내려가는 것도 지금 조심조심 천천히 내려가고 있는데, 와, 경사도가 되게 높네요. 이 계단에 높이가. 다음번에 대청 온다고 해도 오색에서는 못 오겠네. <laughs> 이 길을 대청까지 조망 없이 그냥 막 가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와, 이런 산행은 내 스타일이 아닐세. <laughs> 람지야. 아, 귀여워. 얘들 사람 안 무서워하는구나. 자, 하산의 길은 멀고 천천히 내려가고 있습니다만, 오늘 코스는 오색에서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택시를 타고 한계령 휴게소에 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등산을 시작을 했고요. 한계령 삼거리, 서북능선. 서북능선 이거 쉽지 않았어. 그 다음에 중청, 대청까지 왔었습니다. 갔다 오고 지금 이렇게 내려오는데 요 길도, 이 길도 만만치 않습니다. 만만치 않아요. 와, 야, 이 오색 계단 미쳤다. 이거 어떡하냐? 이 내려가는데도 이렇게 힘든데 올라갈 때는 와, 끔찍한데. 와, 와, 계단 미쳤다 진짜. 와, 대청 올라가는 게 그냥 올라갔다가 올 수 있는 게 아니었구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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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안 나온다. 100m 남았습니다. 입구까지. 설악산 산행 잘 했고요. 일단은 산도 계단도 너무 많고 오색코스, 아씨 욕나와. 다음 산행에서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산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산행에 뵐게요. 입장을 못하게 막아놨구나. 오색 그린야드 호텔, 시유도 있고 온천탕도 있고, 씻고 싶다. 저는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해서요. 주차장 쪽으로 한 1km 정도를 걸어왔습니다. 자, 오색입니다. 자, 이제 안녕.